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왜 어떤 관계는 오래 갈수록 깊어지고 어떤 관계는 점점 멀어질까? 그 차이는 신체의 방향이 아니라 마음의 방향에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중장년 관계 회복 전문가 이정희입니다. 오늘은 여성이 진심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이 단순한 표현이 아니라 마음의 언어라는 걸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관계 속 감정의 리듬, 서로의 마음이 다시 이어지는 순간의 심리학, 그리고 부부 사이의 신뢰와 따뜻함을 되살리는 방법을 함께 나눌 거예요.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4를 남겨주시면 그 짧은 숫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1. 서로를 다시 끌어당기는 리듬의 각도, 부부 친밀감의 숨은 비밀. 오랜 세월 함께한 부부라도 마음의 거리가 조금씩 벌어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럴 때 필요한 건 대단한 변화가 아니라 아주 작은 각도의 조정일지도 모릅니다. 이 각도란 단순히 자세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바라보는 마음의 방향을 뜻합니다. 서울대 의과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부부가 서로의 눈을 맞추고 호흡을 맞추는 행동만으로도 옥시토신, 즉 사랑 호르몬의 분비가 증가한다고 합니다. 몸의 움직임은 결국 마음의 대화입니다. 스킨십을 단순한 신체 접촉이 아닌 감정을 교환하는 언어로 이해하면 관계의 온도가 달라집니다. 이때 중요한 건 리듬입니다. 한쪽이 빠르거나 느리면 마음의 호흡도 어긋나게 됩니다. 중년 이후에는 특히 근육의 탄력과 순환이 달라지기 때문에 급하게 다가가기보다 서로의 반응을 천천히 읽어내는 리듬감이 필요합니다. 실천법은 간단합니다. 하루 중 5분만이라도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같은 호흡으로 숨을 쉬어보세요. 그 짧은 시간이 두 사람의 리듬을 맞추는 시작점이 됩니다. 또한 손끝이나 어깨 같은 작은 접촉으로부터 편안한 신호를 주고받는 것도 좋습니다. 이렇게 쌓인 신체적 안정감은 자연스럽게 정서적 친밀감으로 이어집니다. 결국 부부관계를 다시 끌어당기는 힘은 복잡한 기술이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려는 섬세한 각도 조정에 있습니다. 마음의 방향이 맞춰질 때 그 어떤 말보다 강한 유대가 회복됩니다. 2. 감정이 깨어나는 순간 몸이 기억하는 교감의 신호. 사람의 몸은 생각보다 많은 감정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특히 부부 사이의 오랜 관계 속에서 쌓인 신체적 경험은 단순한 습관을 넘어 감정과 기억을 연결하는 신경망으로 작동합니다. 이 신경망을 현대의학에서는 감정신경회로라 부르며 서로의 터치와 온도, 호흡의 리듬에 반응해 뇌 속 보상 중추를 자극한다고 합니다. 중년 이후에는 호르몬 분비가 감소하면서 감정 반응이 둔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신경의 연결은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따뜻한 손길, 진심이 담긴 포옹, 그리고 함께 웃는 시간은 이 신경망을 자극해 도파민과 세로토닌 분비를 돕습니다. 이 두 호르몬은 안정감과 행복감을 유도하며 서로에 대한 긍정적 감정을 다시 끌어올리는 역할을 합니다. 실천 방법으로는 감각회복 대화법을 권합니다.
서로의 손을 잡고 당신의 온기가 느껴져요 같은 짧은 문장을 나누어 보세요. 언어와 촉각이 결합될 때 뇌는 신뢰와 애착 신호를 동시에 인식합니다. 이 과정을 반복하면 감정신경망이 서서히 깨어나고 그동안 잊고 지냈던 따뜻한 교감의 감각이 되살아납니다. 몸이 기억하는 교감은 단순한 반응이 아니라 서로의 존재를 다시 확인하는 일종의 정서적 학습입니다. 중년 이후의 관계에서 진정한 회복은 결국 이 작은 감각의 부활에서 시작됩니다. 3. 자세와 호르몬의 상관관계. 몸의 균형이 감정의 화학을 바꾼다. 우리가 일상에서 무심코 취하는 자세가 사실은 감정의 화학에도 큰 영향을 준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서울대 의과대학 연구팀의 보고에 따르면 몸의 중심이 바르게 잡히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가 낮아지고 대신 행복 호르몬이라 불리는 세로토닌 분비가 늘어납니다. 즉, 몸의 균형이 정서의 균형을 이끈다는 뜻입니다. 중년 이후에는 근육과 관절의 유연성이 떨어지면서 자세가 쉽게 흐트러집니다. 그런데 이때 가장 먼저 변하는 건 몸이 아니라 기분입니다. 어깨가 움츠러들면 자신감이 줄고 몸의 중심이 무너지면 마음의 중심도 흔들리죠. 반대로 허리를 곧게 펴고 가슴을 여는 순간 우리의 뇌는 스스로 지금 안정적이다라는 신호를 보내며 세로토닌을 분비합니다. 부부 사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몸의 리듬과 균형이 맞춰질 때 감정의 교류도 자연스럽게 이루어집니다. 한쪽이 긴장된 상태라면 상대도 무의식적으로 긴장하게 되지만 서로의 호흡이 편안하게 맞춰지면 옥시토신, 즉 신뢰 호르몬이 활성화됩니다. 이 호르몬은 상대를 더욱 따뜻하게 느끼게 하고 관계의 안정감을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실천법으로는 균형 호흡 운동을 추천드립니다. 하루 한 번 등을 곧게 펴고 천천히 4초 동안 들이쉬고 6초 동안 내쉬세요. 이때 상대와 같은 호흡으로 맞추면 몸의 리듬뿐 아니라 마음의 리듬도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룹니다. 결국 몸의 각도와 중심이 바뀌면 호르몬의 흐름이 달라지고 감정의 결도 달라집니다. 부부 사이의 관계 회복은 거창한 변화가 아니라 하루의 자세를 바로 세우는 것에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 4. 뇌과학으로 본 행복의 회로, 감정과 보상의 연결 구조. 우리가 누군가와 가까워질 때 느끼는 따뜻함 그리고 안정감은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뇌 속에서는 이 감정을 보상으로 인식하는 정교한 회로가 작동합니다. 이를 보상 중추라고 부르며 대표적으로 편도체와 측좌핵이 여기에 관여합니다. 편도체는 감정을 감지하고 해석하는 뇌의 센서입니다. 이곳이 안전하다고 판단할 때 보상 중추는 도파민을 분비하며 지금 이 관계는 나에게 행복을 준다는 신호를 보냅니다. 그래서 누군가의 손을 잡거나 따뜻한 눈빛을 주고받을 때 뇌는 그 순간을 보상으로 기억하게 됩니다. 하지만 중년 이후에는 스트레스와 피로로 인해 편도체의 반응이 둔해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새로운 감정 자극이 필요합니다. 같은 공간이라도 조명, 향기, 음악을 조금 바꿔주는 것만으로도 뇌의 감정 회로가 새롭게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이는 마치 오래된 회로에 새로운 전류가 흐르는 것과 같습니다.
또한 존스 홉킨스 의대 연구에 따르면 서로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는 대화는 편도체의 긴장을 완화시키고 보상 중추의 도파민 분비를 높여 행복감을 강화한다고 합니다. 즉, 잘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두 사람의 뇌는 친밀감을 느끼는 것이죠. 실천 팁으로는 3분 감정 대화를 추천드립니다. 매일 단 3분이라도 서로의 하루 중 가장 인상 깊었던 감정을 나누세요. 감정을 말로 표현하는 순간 편도체는 그 감정을 안정된 기억으로 바꾸며 두 사람의 관계를 한층 더 깊게 만들어줍니다. 행복은 거창한 사건이 아니라 뇌 속 작은 신호들이 서로를 향해 조화롭게 울리는 순간에 피어납니다. 5. 실제 중년 부부의 극적인 변화 25년 만에 다시 웃다. 서울에 사는 58세 김모 씨 부부는 결혼 25년 차였습니다. 오랜 세월 함께하면서 서로의 존재가 공기처럼 당연한 것이 되었지만 어느새 대화가 줄고 웃음도 사라진 자신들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김 씨는 아내의 표정이 늘 피곤해 보였고 아내는 남편이 자신에게 더 이상 관심이 없다고 느꼈습니다. 하지만 그 변화의 시작은 아주 작은 한마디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어느 날 김 씨가 아내에게 요즘 힘들어 보여요. 내가 뭘 도와드릴까요? 라고 물은 겁니다. 그 짧은 문장이 꽁꽁 얼어있던 관계의 문을 열었습니다. 아내는 눈시울을 붉히며 그 한마디가 고마웠다고 답했고 그날 이후 두 사람은 매일 밤 10분씩 서로의 하루를 나누는 시간을 만들었습니다. 이 단순한 습관이 두 사람의 관계를 완전히 바꾸었습니다. 서울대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배우자의 공감 표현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이고 두 사람의 옥시토신 분비를 촉진해 안정감과 애착을 강화한다고 합니다. 즉, 감정의 교류는 단순한 대화가 아니라 뇌의 화학적 균형을 되돌리는 행위인 셈입니다. 김씨 부부는 대화 외에도 함께 산책하며 손을 잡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점점 자연스러워졌고 어느 날 아내가 말했습니다. 당신 손이 이렇게 따뜻했는지 잊고 살았네요. 그 순간 김 씨는 오래전 신혼 시절로 돌아간 듯한 기분이 들었다고 합니다. 결국 관계를 바꾸는 힘은 거창한 이벤트가 아니라 작은 마음의 표현을 포기하지 않는 데 있습니다. 25년 만에 다시 웃을 수 있었던 이유는 서로를 바꾸려 한 게 아니라 다시 들여다본 마음 덕분이었습니다. 6. 자신감을 되찾은 남편 마음이 젊어지던 그날의 이야기. 대구에서 자영업을 하는 60세 이모 씨는 어느 날 문득 거울 속 자신의 표정을 보고 놀랐다고 합니다. 언제부터 이렇게 무표정해졌지? 일에 치이고 대화도 줄고 아내와의 관계도 예전 같지 않다는 생각이 그를 더욱 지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부부상담 프로그램을 통해 자신을 다시 돌아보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 씨는 그 자리에서 자신감이 줄어든 이유를 묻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그는 잠시 침묵하다가 이제는 아내에게 존중받는 느낌이 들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상담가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존중은 먼저 자신을 존중할 때 돌아옵니다. 스스로를 아끼고 돌보는 모습이 가장 큰 매력입니다. 그 말을 들은 이 씨는 생활 습관을 하나씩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아침마다 10분 스트레칭을 하고 거울을 보며 스스로에게 오늘도 괜찮아라고 말했죠. 이 단순한 루틴은 자존감의 회복으로 이어졌습니다. 며칠 후 아내가 그에게 말했습니다. 요즘 얼굴이 밝아졌어요. 예전보다 말할 때 자신감이 느껴져요. 이 씨는 그 말을 듣는 순간 마치 젊은 시절로 돌아간 듯한 기분이 들었다고 합니다. 심리학 연구에서도 자기 확언 self affirmation이 자존감과 도파민 분비를 촉진해 긍정적 행동 변화를 유도한다고 밝혀졌습니다. 즉, 마음이 바뀌면 몸도 반응한다는 것이죠. 그는 지금도 말합니다. 나는 다시 남편이 아닌 한 사람으로서의 나를 찾았어요. 이 씨의 변화는 결국 관계의 회복으로 이어졌습니다. 아내는 그를 다시 존중하게 되었고 두 사람의 대화는 예전보다 훨씬 부드러워졌습니다. 관계의 회복은 타인을 바꾸는 일이 아니라 스스로를 새롭게 바라보는 데서 시작됩니다. 마음이 젊어지면 사랑도 다시 숨을 쉽니다. 7. 관계의 회복을 위한 실전 준비법과 대화 기술. 부부관계가 소원해졌을 때 많은 분들이 이제는 대화가 안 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사실 대화가 끊어진 게 아니라 방식이 조금 달라졌을 뿐입니다. 감정의 방향이 어긋나 있기에 서로의 마음이 닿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관계를 회복하려면 먼저 마음의 준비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감정의 정리입니다. 상대에게 서운한 점이 있다면 곧바로 말하기보다는 감정을 한번 걸러내야 합니다. 내가 왜 이렇게 느꼈을까? 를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이 과정을 거치면 말의 톤이 달라지고 불필요한 감정의 충돌이 줄어듭니다. 두 번째는 경청의 기술입니다. 서울대 인간관계 연구팀의 조사에 따르면 부부가 서로의 말을 끊지 않고 끝까지 들어주는 습관을 들인 경우 관계 만족도가 2배 이상 높아졌다고 합니다. 경청은 단순히 듣는 게 아니라 상대의 감정을 이해하려는 태도입니다. 그랬구나, 그땐 많이 힘들었겠네요 라는 한마디만으로도 상대의 방어심이 풀리고 대화의 온도가 바뀝니다. 세 번째는 공감 대화입니다. 공감이란 상대의 입장을 완전히 이해해야만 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단지 그 마음을 헤아리려는 시도 자체가 공감입니다. 예를 들어 그때 나도 조금 서운했지만 당신의 입장도 이해돼요. 이런 식의 문장은 감정의 간극을 좁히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대화에는 감정 회복의 마무리가 필요합니다. 대화가 끝난 후 서로의 손을 잡거나 미소를 짓는 것만으로도 뇌는 그 대화를 좋은 기억으로 저장합니다. 이 작은 행동 하나가 다음 대화를 더 편하게 만드는 힘이 됩니다. 관계는 기술이 아니라 태도입니다. 말의 기술보다 중요한 것은 상대를 존중하고자 하는 진심입니다. 그 마음이 준비될 때 관계 회복의 문은 언제든 열립니다. 8. 천천히, 깊게, 따뜻하게 실천법 3단계. 관계를 회복하려면 속도를 조절해야 합니다. 급하게 바꾸려 하면 더 멀어지고 천천히 다가갈수록 진심이 전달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관계를 되살리는 3단계 실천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실제 상담 현장에서 수많은 부부에게 효과를 보인 방식입니다. 1단계는 천천히입니다. 대화를 나눌 때 답을 빨리 찾으려 하지 말고 잠시 멈추는 연습을 해보세요. 상대의 말에 즉각 반응하기보다 한 템포 쉬고 다시 생각을 정리하면 감정의 폭발을 막고 상대의 의도를 더 명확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한 박자의 여유가 대화의 질을 바꿉니다. 2단계는 깊게입니다. 표면적인 문제보다 그 뒤에 숨은 진짜 감정을 들여다보는 단계입니다. 왜 이런 말이 나왔을까? 그때의 마음은 어땠을까? 를 묻는 대화는 갈등을 문제로 보지 않고 관계를 성장의 기회로 전환시킵니다. 감정의 뿌리를 다루면 상처는 자연스럽게 치유됩니다. 3단계는 따뜻하게입니다. 대화의 마지막에는 반드시 따뜻한 표현을 남겨야 합니다. 그래도 당신이 있어서 다행이에요. 이 한마디는 하루 종일 쌓였던 피로와 불안을 녹이는 힘을 갖습니다. 심리학적으로도 긍정적인 언어는 상대의 뇌에서 세로토닌을 활성화시켜 신뢰감과 안정감을 동시에 높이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관계는 하루아침에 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천천히 깊게 따뜻하게 다가가면 서로의 마음이 다시 닿는 순간이 반드시 찾아옵니다. 작은 실천이 쌓여 진심이 되고 그 진심이 결국 관계를 다시 숨쉬게 만듭니다. 9. 관계 후의 황금 시간 감정적 유대의 회복. 관계란 순간의 감정으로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진짜 친밀감은 그 이후의 황금 시간에서 만들어집니다. 이 시간은 신체적 교감이 끝난 뒤 서로가 남기는 감정의 잔향이 머무는 구간입니다. 많은 부부가 이 순간을 놓치지만 바로 이때가 유대감이 가장 깊어지는 때입니다. 심리학적으로 관계 후의 15분은 뇌 속에서 옥시토신이 가장 활발히 분비되는 시간입니다. 이 호르몬은 신뢰의 화학물질이라 불리며 마음의 긴장을 풀고 상대와의 연결감을 강화합니다. 즉, 관계의 완성은 행위가 아닌 그 후의 감정 교류에서 완성되는 것이죠. 이 시기에는 짧은 대화나 따뜻한 스킨십이 매우 큰 의미를 갖습니다. 예를 들어 오늘 고마워요. 당신이 있어서 참 든든해요. 이런 한마디가 상대의 뇌를 안정시키며 긍정적인 기억으로 각인됩니다. 미국 하버드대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관계 후 대화를 나누는 부부는 그렇지 않은 부부보다 관계 만족도가 1.8배 높았다고 합니다. 실천 팁은 간단합니다. 첫째, 관계 후 10분 동안은 아무 말 없이 서로의 손을 잡고 호흡을 맞추세요. 둘째, 그 다음 5분은 오늘 느낀 감사한 점을 나눠보세요. 셋째, 대화가 끝난 뒤에는 서로를 가볍게 안아주며 마무리하세요. 이 세 단계는 감정의 파도를 잔잔히 정리하고 다음 관계의 에너지를 키워줍니다. 결국 관계의 진정한 회복은 행위가 아니라 감정의 여운에서 완성됩니다. 서로의 눈을 바라보고 마음을 확인하는 그 시간이야말로 부부가 다시 하나가 되는 황금의 순간입니다. 우리가 이야기해온 모든 주제는 결국 하나로 이어집니다.
진정한 만족은 기술이 아니라 마음의 교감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입니다. 몸의 리듬을 맞추고 감정을 나누고 마음을 듣는 일. 이 단순한 세 가지가 삶의 온도를 바꿉니다. 많은 부부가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에 집중하지만 정작 중요한 건 어떤 마음으로 바라볼까입니다. 상대가 변하길 바라기 전에 먼저 내 마음의 문을 조금만 열어보세요. 그 작은 변화가 관계의 회복을 이끌어냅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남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4를 남겨주시면 그 짧은 숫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당신의 경험과 생각을 댓글로 들려주세요. 그 한 문장이 또 다른 누군가에게 위로가 될지도 모릅니다.